일 학년 구월 이십사 년 십팔 번 해보겠습니다. To whom it may concern. To는 여기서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이고요. 여기 whom은 대상이죠. It may 그것이 concern. Concern 여기서 연관 있는, 연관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관련이 있는 그 대상에게 라는 뜻이니까 관련자분께 라는 뜻이에요. I am writing, 전 쓰고 있어요. To express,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죠. To express my deep concern, 나의 깊은 우려의 우려를 표출하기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About the recent change, 그쵸? 뭐에 관한, 뭐에 관해서? 최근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된? Made by Pittsburgh Train Station. 네, 여기 이 사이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recent change 단수니까요. Was가 되겠네요. 그쵸? 피츠버그 train station에 의해서 만들어진 최근 변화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출하기 위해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쵸? The station, 기차역은요, had traditional ticket offices, 매표소가 있었어요. With staff before, 그쵸? 직원이 있는 그런 티켓 사무소가 있었습니다. 예전, 예전에는요. But these have been replaced. 하지만 이것들은요. 자, 여기서 나오는 이것들이라 함은 traditional ticket offices with staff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것들은 have been replaced, 대체되었습니다. With ticket vending machines. Vending machine은요, 자판기예요. 근데 티켓이 들어있으니까 티켓 자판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 전통 office는요, 어떻게 됐어? Vending machine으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However, 그러나 individuals who are unfamiliar with these machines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이 기계들과 친숙하지 않은, 어, 이 기계들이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은요, are now experiencing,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요. Accessing the railway services. 일단 여기서 access는요, 접근하다는 뜻이에요. 그쵸? Have difficulty ing 하면은 ing한 어려움을 겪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철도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Since these individuals heavily relied on the staff assistance to be able to travel, 이 개인들이요. 어, 여기서 heavily 무겁게 있긴 하지만요. 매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네, 매우 의존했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the staff assistance, 직원의 도움에 굉장히 의존을 많이 했기 때문에 to be able to travel, 뭐 하려면 여행을 하기 하는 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 staff assistance, 그러니까 직원들의 도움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했기 때문에 they are in great need of ticket offices. 그들은요, be in need라고 하면은 필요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뭐가 필요하대요?
Of the ticket offices with staff in the station. 기차역 내에 있는 스태프가 있는, 직원이 있는, 기차역 내에서의 스태프가 있는 티켓 매표소, 매표소에 대한 그 엄청난 필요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필요성을 느끼고 있대요. Therefore, 그러므로 I am urging you. 나는 촉구합니다. 당신에게, 그쵸? 뭘 하도록? To consider, 고려하도록, 그쵸? Reopening the ticket offices, 매표소를 다시 오픈하는 것을 고려하도록 촉구합니다. With the staff back in their positions. 어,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여기 형용사가 나왔네요. 그쵸? 어떤 상태로? 그들의 원래 자리로 돌아간 스태프들과 함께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would regain access, 다시 접근성을 얻을 거예요. To the railway services, 철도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다시 얻게 될 겁니다. I look forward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죠. Look forward to 표현 잘 알아두세요. 당신의 prompt attention, 즉각적인 어, 관심을 어, 고대하겠습니다. 어디에 대한 고, 그 attention? To this matter. 이 문제에 대한, 그쵸? 이 문제를 하면요. 그 뭐 여기 회색 부분이죠. Ticket vending machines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또는 여기 the recent change made by Pittsburgh train station이니까 이 부분에 해당한다고 하면 되겠죠. 이 문제에 대한 당신의 즉각적인 뭐 관심을 뭐 고대하겠습니다. And positive resolution, 그리고 긍정적인 해결책, 그쵸? 어, 에 대한 어를 그 고대하겠습니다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어진다 보겠습니다. Sincerely, Sarah Roberts. 사라 로버츠가.